네, 자, 오늘은 여러분과 같이 자, 첫 번째 시간이죠. 근데 행정법 진도와 관련 없이 먼저 해야 할 분야가 있어요. 부속 법령입니다. 우리 행정법 보면은 여러 가지 있는데 이걸 먼저 하도록 합니다. 먼저 부속 법령이야. 개별법이지. 법령이란 말이야. 부속 법령. 이거. 교재에 따라서는 달라. 이 부속법령의 제일 뒷페이지에 몰아가지고 넣어놓는 방법이 있고, 아니면 우리 교재처럼 중간중간에 삽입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예를 들자면은 273페이지 보면은 행정절차법이 있어요. 하나, 그 다음에 296페이지 행정정보공개제도, 이 311페이지 거기까지. 그 다음에 뭐 389페이지 보면은 또 나와 있어. 그죠? 그 부분에 389페이지가 아니고 어디냐면 그 이후에 이제 그 질서 위반의 규제법이 또 나와 있는데 그 부분도 올해 시험에 나왔어. 과태료와 관련된 것, 그 앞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. 어디냐면은 바로 378페이지 행정질서로 특수성이 나왔죠. 요거. 그 다음에 이제 국민권익위원회와 관련된 부분이 있습니다. 그게 어디 나오냐? 바로 402페이지 정도 국민권익위원회. 다시 한 7가지 정도가 돼요. 몇 가지 된다고? 7가지란 말이야. 이 7가지가 행정법 부속 법령이야. 교과서에 따라서는 달라. 근데 우리는 걷고 사이사이사이에 들어갔어. 이? 알겠죠? 선생님이 쓴 교과서가 있어. 그건 이제 이 행정법 교과서가 모두 두 권이야. 두껍기 때문에 상하해가지고 행정법이 되는 거란 말이야. 에? 근데 이제 여기 있는 교과서는 이 두 권을 압축해가지고 나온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엑기스란 말이야. 그래서 거의 모든 분야가 다 망라돼 있어요. 근데 이 7가지 내가 법, 부속법령은 약간 미진해. 그 내가 자료를 갖다 나중에 준다고 말씀드렸죠. 응? 그래서 여기 봐봐. 이 부속법령을 보면은 모두 7가지가 있어.
행정절차법, 공공기관 정보공개법, 개인정보보호법, 질서위반의 규제법, 행정조사기본법, 국민권익위원회, 이렇게 해서 또 민원처리에 관한 법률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란 말이야. 일곱 개. 일곱 개 법이 중요한데 여기서 세 문제에서 네 문제가 나와요. 행정법 20문제인데 그 중에서 세 문제, 많게는 네 문제가 출제가 돼요.